퇴근하시는 근로자분을 모셨습니다. 아, 근로생활은 어떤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지금 뭐 샘플 들고 가시는데 그, 그 샘플은 뭔가요?
네, 저희 화장품이에요.
아, 화장품.
네네.
요즘 화장품 잘 나가잖아요.
어, 잘 되더라고요.
어, 좋으시겠어요.
<laughs> 네, 다행이에요.
주로 업무를 뭘 하시나요?
저는 아무래도 경영이에요.
아, 사장님이세요?
네,
어, 이렇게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.
네.
예.
부부가 같이 하고 있어서 경영 재무를 제가 맡고, 뭐 간단한 잡무 뭐 이런 거 해주고, 이제 화장품 연구소는 이제 남편이 하고 있어요.
네. 예. 예. 아, 그러면 이 샘플은 어디로 보내시는 거예요?
샘플, 이제 샘플 요청하시는 회사들로 보내죠.
어디 국내요? 국외요?
어, 국내 대부분은 샘플을 요청하시는 분은 국내에 계시고 최종 마지막에 생산을 해서 보내는 곳은 미국 쪽도 있고 뭐 국내도 있고요.
예. 아, 그러면 이제 이 샘플을 보고 그쪽에서 이제 오다를, 예, 그러면 이제, 예.
아, 그쵸. 오더를 요청하죠. 샘플이 마음에 들면 네네 나중에 뭐 본인들 진행하기로 하고 뭐 용기나 화장품 용기 이런 거 부자재 만들어가지고 보내시면 거기다 담아서 최종 완성품을 만들죠.
아, 올해, 올해는 어떻게 매출 성과가 좋았어요?
저희 올해 창업한 회사여가지고 <laughs>
어, 그래요? 어, 어, 몇 월 달에 하셨어요?
저희 삼월 달에 했어요.
삼월 달에요? 그래서 뭐,
네, 근데 그때 마침 약간 중국 쪽 관세가 올라가면서 중국에서 만들던 화장품들이 우리나라로 좀 많이 들어왔어요.
예. 아,
그래서 일이 좀 많아졌어요.
그, 다행이네요. 예, 요즘 뭐 경기가 안 좋다고 그러는데, 그렇게 잘 되고 있다니까, 앞으로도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다행이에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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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면 좋죠.
예. 예. 네, 그러면 이제 올해는 이제 십이월 달 다 끝났고, 내년에 뭐 또 새로운 뭐 아이템이나 뭐 계획 같은 거 있습니까?
네. 예, 뭐, 연속적인 작업이니까 지금 하던 거 일월까지 계속하고 일월에 또 새로 발주 들어오는 게 있어서 그거 작업도 들어가고 계속 연속이죠.
예. 어. 아, 그래도 이제 뭐 계획이 계속 이어지니까 뭔가 또 계속 일, 업무를 할 수 있는 일, 일들이 있다는 게, 아, 그래, 그러니까요.
안심이 되죠.
그러면은 이제 그 사업을 계속 하시려면은 또 이제 연구도 많이 하시고 또 새로운 것도,
네. 계속 개발을 해야 되죠. 네네.
예, 그, 그거는 이제 남편께서 하시고, 음, 그래요.
네.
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종업원은 몇 명이나 되나요?
음, 저까지 해서 저희 네 명밖에 없어요, 아직.
아, 그래요? 소규모로 하시나 봐요.
아니, 저희 정 직원은 네 명인 거고, 나머지 이제 이, 이 생산할 때는 아웃소싱해서 파견 나오세요.
네.
뭐 열 명, 스무 명 이렇게.
아, 아, 많을 때는 스무 명까지.
네네네.
정직원은 이제 네 명이서 상시 근무하시고.
네 명만. 네. 그쵸. 네.
어. 그러면 그 오다 받아서 그 미국으로 수출하신다고 그러는데 유럽 쪽은 그 오다가 없나요?
네. 네, 아직 그 유럽 쪽 발주 주시는 회사는 없었어가지고, 아직은 미국하고 국내만 있어요.
아, 그러면 그것도 저 자체적으로 오다 받지 않고 생산을 하면 좋겠는데.
네. 자사품 생산을 하려면 일단 약간 여유 자금이 좀 있어야 그걸 미리 계획하고 뭐 디자인하고 생산하고 뭐 부자재 이런 것들도 다 자사 그런 비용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은 저희는 창업한 지 얼마 안 돼서 여유 자금이 많지 않다 보니까 아직은 좀 미루고 있죠.
예. 예. 언젠가는 하셔야 될 목표가 있네요.
아, 그쵸. 내년 뭐 하반기 정도쯤 제품을 개발해서 이제 조금씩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고 있어요.
아, 아. 그러면 이 오다 받아서 나가는 주 품목이 어느, 어느 품목으로 나가나요?
음. 저희는 주로 기초 화장품에 해당하는 것들이거든요.
기초 화장품이면 뭐,
뭐 샴푸, 로션, 뭐 얼굴에 바르는 스킨, 스킨 로션, 뭐 이런 류죠.
음, 아, 그런 종류로.
바디 제품에 해당하는 것들.
아, 뭐, 여- 품목은 여러 가지 많이, 예.
어, 품목은 계속 바뀌어요.
아, 또 개발도 해야 되고, 아, 그래요.
네, 그쵸.
내년에 좋은 업무 성과로 번창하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